리더 제이알은 진성 멤버 덕후.
그리고 일단 멤버들에 대해서 정말 잘 파악을 하고 있고.
네.
그다음에 혈액형 아론은 뭐죠?
네. A형, O형, 에이비형.
네.
아론 형 쌍둥이 자리, 저랑 같은 자리고.
네.
이제 정갈 어. 그리고 개 자리.
어, 맞아.
함께 지내서 이제 눈빛만 봐도 어떤 상태인지 알고.
진짜 눈만 봐도 어떤 생각하는지 다 알아요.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 분위기, 컨디션이라던가 이런 거는 조금 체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오늘 일단 안 걸렸으면 좋겠다라는. 안 걸렸으면 이제 피할 때 어. 피할 때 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맞아요.
아론은 너네가 아무리 노력해봐라 나는 triple A다. 아. 민현이는 민현이는 솔직해야 되나요? 어, 집에 가고 싶고 그런 건 아니죠?
아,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이거 멤버들 성향을 다 알고 있는 거야.
네, 좀 무서, 가끔 무서워요.
우리 것도 사오겠지? 설마?
버블티는 사와야지 인간적으로. 그러면 진짜 하, 이거는 우정에 약간 금이 갈 수 있을 정도의 그건데 버블티 안 사오면. 쩐주나이차 사오나 안 사오나?
맞아.
내기 할래요?
나는 난 안 사온다 한 표.
나 사온다 해. 그래?
그럼 그럼.
이거 이거 한 대.
아 오케이 이거 한 대 맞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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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쩐주나이차를 사오나 안 사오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안 사왔을 거야 내 생각은.
쩐주 나이차. 쩐주 나이차 쓰고.
저희 지금 멤버들 거 이제 사러 왔어요. 우리가 이렇게 멤버들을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망고 빙수를 먹고 그냥 갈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둘을 위해 지금 쩐주 나이차를 사러 여기까지 왔어요. 애들 맛보여주고 싶어가지고.
谢谢. 再见.
谢谢. 谢谢. 샀어요.
가자. 애들 애들 주자 이제.
그래.
아, 일단 내기했어.
뭔데, 뭐 하는 건데? 뭐?
형이 사오나 안 사오나?
뭘 왜 내기를 해?
형이 안 사온다고 했거든.
아.
어.
난 사러 나갔는데?
난 그 사오는 쪽에 걸고 형은 안 걸어서.
이건 형이 잘못했네. 우리가 사러 나갔는데.
세게 때려, 세게.
아, 세게 해야지 내기는.
벌칙인데 벌칙인데.
와우.
단톡방에 가장 마지막에 올라온 얘기는 뭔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단톡방에?
네네.
어제
단톡방에?
네네.
어제 어제 그거 아니야?
네네.
그 펭귄?
잠깐만요. 아 잠깐. 아 JR 씨 무서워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고.
아니 어제 마지막에 남겨진 게 뭐냐면
바로, 바로
아, 진짜 그래, 좀 찾아보고 얘기해.
잠깐만요. 아 잠깐. 아 JR 씨 무서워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고.
아니 어제 마지막에 남겨진 게 뭐냐면
바로, 바로 진짜 그래, 좀 찾아보고 얘기해.
그 렌이 펭귄
어제 렌이가 어떤 펭귄 친, 펭귄들이 저희 런미에 맞춰서 춤을 추는
네.
네.
그런 영상을 저희 공유해 줬는데 새벽 두 시인가
아, 아, 이건 충격적이네. 그래요, 맞아요. 네.
네, 막, 막 이렇게
보내줬었는데 그거를
기억하고 있었다고?
하던데, 막, 막 이렇게 하던데,
기억하고 있었다고?
아.
근데 저걸 진짜 어떻게 기억하지?
네,
아, 하고 싶어가지고.
아.
아, 귀여운, 귀여운 거 좋아해요.
생각하고 있었어.
아, 계속 생각하고 계셨군요. 네.
대박.
우리
나는 멤버 본인이 모르는 버릇까지 알고 있다.
멤버들이 모를 만한 것들을 좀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종현아, 너가 멤버들의 사소한 것까지 알잖아. 그 사소한 거 한 명씩 한번 말해봐봐.
아론 형이 이제 웃을 때 아론 형이 왼손으로 보통 얼굴을 좀 자주 만지고 박장대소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왼손으로 이렇게 가리면서 웃는 게.
네.
난 봤지요. 나를 따라오시면 삼 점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형!
종현아 진짜 봤어?
왜 이렇게야? 아 그럼.
봤다는 건 뻥이야.
그래.
어떻게 봐 이걸.
잠깐만.
그치, 나 오른손잡이야.
어.
잠깐만요. 어, 어.
이쪽이네.
형 왼손 한번 해봐.
잠깐만요.
아, 어색해 어색해.
잠깐만요.
여기야.
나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오른쪽으로 할게요. 오로 하겠습니다.
여기야 여기
어색해. 정답은 뭐죠?
왼손이요.
헐. 아까 제가 어떻게 손 들었죠?
아론 형 나왔어요. 저랑 아론 형 나왔어요.
그래, 아론 형이 손 들 때는 왼손을 많이 들어요.
그래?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이제 오른손
니 그런 거 또 언제 봤냐? 아 진짜로. 그걸 어떻게 아냐고.
아니 이제 주변을 잘 봐야 되니까 저는.
너무 티엠아이예요 얘. 아니 뭐 그런 것까지 봐.
주변을 잘 보죠.
아, 혹시 이거 인정이다.
무슨 손을 드는지 그걸.
어 이거 이건 인정.
아. 그리고 또 약간 해외 같은 데 가잖아요.
네.
그럼 호텔에 스케줄 끝나고 들어가면 누울 때 무조건 엎드려서 먼저 침대에 누워요.
아야 좋다 여기 진짜.
그리고 핸드폰 이렇게 꼭 무조건 이렇게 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보면 이게 전 손목이 아프더라고요.
코가 함께 작업하는 형아들의 작업실 정중앙에 플스 기기가 있어 작업이 안 풀릴 땐 종종 플스를 한다.
네, 하나,
둘, 셋. 아, 난 들면 안 되지. 자, X, O, X예요.
네. 정답은?
정답은? 오. 뭐야? 정답이 뜨네요 여기.
와.
좋은데?
제일도 혼자 맞췄네요.
제이랑 같이 작업을 해봤잖아요.
아, 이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맞네.
아, 맞네.
아, 머리를 먼저 먹고 몸통 꼬리를 한 번에 먹을 것 같아요. 동호가 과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아. 처음에 머리만 살짝 맛을 보고 어 이거 맛있네 하고 한 번에 다 먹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백호는 아까 운동을 했다고 했잖아요. 어디 운동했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 부위를 알려, 알려드릴게요.
그걸 아세요? 어, 예, 예.
바로 가슴입니다.
아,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루틴이 있거든요.
아니, 약간 이제
네네.
가슴, 등, 어깨, 팔, 뭐 하체 이렇게 돌아가는데 약간 오늘은 가슴에 하는 날 맞아요.
네네. 네네.
근데 안 해요, 이게.
어떻게 아시죠, 진짜로? 그러니까
항상 물어봐요.
네.
아, 맞아요.
오늘, 오늘 어디 어디 운동을 했냐 이렇게 물어보면 뭔가 주기적으로 운동하는 부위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어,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섬세하네요, 진짜.
진짜 섬세하다.
아, 섬세하다.
잠시만, 그러면은 와, 우리 JR 씨는 어.
신기하다.
백호 씨가 운동을 자 주기적으로 가슴, 등, 어, 이두 하체 하다 자, 오케이.
<laughs> 이런 거를 계산하면서 하는 거 아니지?
아,
오늘은 네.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이니까 <laughs> 오케이, 가슴. <laughs> 와, 진짜 섬세하다 이거는. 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뭔가 아이스크림 먹는 주기가 있다고 해야 될까?
아.
시즌이 있어요. 겨울 이제 시작할 때 있잖아요. 조금 쌀쌀해지고 이제 초가을쯤 들어갈 때부터 아이스크림을 엄청 많이 찾아요.
초겨울에. 네.
이거는 먹는 겁니다.
아.
아주 아주 시원, 시원해요.
나라 나 야,
여름에 먹는 거예요.
야, 깐돌이가 뭐야?
깐돌이. 깐돌이 몰라?
어.
제주도 여행기 짤 때 집에서 하나씩 꺼내 먹었던 그 아이스크림.
아, 그게
아. 그게 저거야, 깐돌이.
그래, 사십 개 대량 구매하고.
하루에 스무 개씩 먹는다니까요.
오히려 여름에 안 먹고.
어, 어떻게 알았지? 네. 맞거든요.
마시는 음료도 시즌마다 좀 틀려요. 지금 시즌에 이제 자몽 좀 많이
아, 맞아, 자몽티. 네.
시켰어.
자몽티.
여름에는 이제 아보카도 그 주스인가요?
네, 여름에는 아보카도 주스 많이 먹어.
맞아, 맞아, 맞아.
아보카도 주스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어.
봄에는 그 카푸치노인가 있어요. 초콜릿 엄청 많이 들어간 거.
아.
그거 먹고.
그러면
아.
자, 가슴 날개.
저는 이제 다리 가슴 날개인데 렌이 누군가 시켜주면 닭가슴살부터 먹어요.
네.
네.
근데 자기가 시켜 먹으면 다리부터 먹어요. 야. 혼자 먹는 거니까 다리, 가슴, 날개를 먹을 거예요. 날개 잘 안 먹어요. 내가 내가 최근에 뮤비 찍기 전에 치킨 하나 먹었는데
어.
어, 어.
민기야 같이 먹자 해서 왔는데 다리를 안 먹는 거예요.
네. 음악 꺼주시고요.
아.
맛있죠?
맛있겠다 근데.
어, 진짜 맛있겠다.
어, 프라이드. 다리.
자.
저 예.
아, 아, 가슴살, 그다음에 날개. 제열은 다리, 가슴, 이 시켰을 때는
저는 이제 다리, 가슴, 날개.
네.
다리부터 먹고 다른 사람이 시키면 다리부터 안 먹는다.
네.
맞아요.
어, 어떻게 알지? 오! 전에 그 다리를 좀 배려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다리 먼저 먹으라고.
아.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야, 역시 얘가 많이 하네.
시켰을 때는 그래도 내가 시켰으니까.
네, 그래서 진짜 진짜 그렇게 먹어요.
우와, JR.
야, 진짜 눈썹이야. 진짜 너무 신기해.
잘 맞춰.
렌은 이제 별이 빛나는 밤에가 또 보이는 라디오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 피부과를 가서 열심히 마사지와 관리를 좀 받고 온 것 같습니다.
딩동댕.
티엠아이야.
오, 잠시만요. 아, 이것도 얘기해 주신 거예요?
얘기를 안 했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얘기를 안 했는데 아, 이거는 이제 스케줄표에
어떻게 알았죠?
올라오잖아.
올라오니까.
아, 그래요?
아, 그걸 보고.
네, 스케줄표에 보고 아, 얘가 피부과를 갔구나.
근데 사실 그걸 봐도 이, 참 이제 까먹기가 조금 쉽잖아요.
저는 제 거만 봅니다. 전 제 거만 봐요.
보통 그렇거나 아니면 이제 좀 까먹기가 쉬울 텐데 어, 진짜 섬세하네요.
네. 예. 와.
민현이 물 마실 때 꼭 이렇게 먹는다. 먹고.
제이알은 멤버 한 명 한 명을 뚜렷하게 지켜보는 섬세함과 판단 능력 그리고 리더십이 삼박자로 어우러져요. 리더로서 좋은 성향을 가졌어, 가졌죠. 괜히 국민 리더가 아니거든요.